내일 모레 2월 28일 퇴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주 가경동 씨엔씨병원 홍보팀입니다. 오늘은 2월에 환자분들이 병원 이용기간 내에 적어주셨던 칭찬편지들이 많이 접수됐어서 2월 접수건들로만 해서 약 7장 정도 같이 읽어봐 드리려고 합니다. 감동적인 내용이 많아서 꼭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들으시고 근무하시는데 하루 살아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더 보람되고 힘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편지입니다. 2월 5일 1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벌써 4층 치료실만 다닌 지 15개월째다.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이번엔 정말 자랑할 만한 치료사를 소개하고자 한다. 그 사람은 김재은 치료사다. 4층에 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담당 치료사가 아님에도 하루도 변함없는 치료사의 의무를 다하는 듯한 사람이다. 친절하고 인사도 잘하고 담당이 아닌데도 치료하는데 설명도 너무 잘해주고 걱정도 해주고 우리 딸을 보는 듯하다. 우리 가족 같은 느낌을 받은 것 같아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너무 고맙다고 전해주길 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다음 편지입니다. 2월 19일 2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병원 내부 등 병실 모두 너무 청결하며 간호사, 의사 및 전 직원들 너무 친절합니다. 70평생 많은 곳을 다녀보았으나 이토록 친절한 병원은 처음 오며 칭찬하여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2월 19일 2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제가 10여 년 동안 건강검진을 이곳에서 받고 있는데 첫째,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고 둘째, 장비도 우수하고 셋째, 6층 내시경센터는 전국에서 제일 시설이 좋고 검진자를 대해주실 때 매우 기분이 좋고 감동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다음 편지입니다. 2월 22일 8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뇌경색으로 언어를 잃어버린 환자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치료해준 치료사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실어증으로 가족에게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을 못했던 나에게 사랑한다라고 마음의 표현과 감정을 말할 수 있도록 치료해준 김은호 언어치료사에게 최고의 감사를 드립니다. 김혜원 선생님, 제가 치료 거부하고 결례를 했을 때도 큰 동생의 투정같이 의연하게 받아준 김혜원 선생님의 배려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8층 간호사와 요양보호사님, 위선과 가식으로 베푼 친절이 아닌 진달래꽃 같은 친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뇌경색으로 행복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천사의 베품으로 나무꾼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퇴원합니다. 2월 26일 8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8병동 간호사 김다연님께 고마움을 전하면서 입원 후 불편한 오른손을 내밀며 악수를 청했을 때 주저없이 손을 주시며 격려의 말, 회복을 빈다라고 용기를 주셨고 좀 회복 후 팔씨름 도전했을 때 거침없이 나를 넘겼던 1, 2차전. 졌어도 기분이 좋았어요. 3차전 기대합니다. 조용하면서도 따뜻하게 배려해준 김다연 선생님께 감사와 칭찬을 올립니다. 내일 모레 2월 28일 퇴원합니다. 두 장의 편지가 남았습니다. 2월 26일 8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24년 10월 말경 보름 정도 서울 천안에 교육받으러 가셨어도 환자인 저를 잊지 않고 몇 번이나 전화까지 하면서 관심을 준 윤예민 치료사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뇌졸중 우측마비 환자의 꼬불꼬불한 글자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마지막 편지입니다. 마찬가지 2월 27일 8층에 접수된 편지입니다. 이 글 쓰는 것 자체가 주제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먼저 황찬호 원장님 멋있으십니다. 고객지원부 가식 없는 매너로 사람 대하는 것 일류에 해당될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 민 선생님도 빠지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원무과는 기다리지 않게 하는 일처리 및 부담 없는 분위기가 좋았고 건강에 진심인 요양보호사, 앞으로 일류로 가는 병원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2월에 저희 환자분들이 적어주셨던 칭찬 편지들 읽어봤습니다. 저는 자료 정리하면서도 가끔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그럼 또 다음 달에도 이렇게 칭찬 편지들이 많이 접수된다면 저는 비슷한 느낌으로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